RD수첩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하는데 큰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알디입니다. 지나다니다 보면 흔히 보이는 현수막들이 있어요. 예, 맞습니다. 천만 원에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뤄준다고 하는 현수막들인데요. 일, 이억이나 하는 신축 빌라를 단돈 천만 원에 살 수 있다는 게 참 믿겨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단돈 천만 원으로 저의 꿈, 내 집 마련의 꿈을 과연 이룰 수 있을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거리에는 제 꿈을 이뤄줄 수 있다라고 하는 현수막들이 엄청나게 붙어 있는데요. 그 꿈을 이룰 수 있을지 현수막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해봤습니다.
네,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저 현수막 보고 전화드렸어요.
예. 네.
어, 지금 제가 집을 알아보고 있는데요. 여기 그 현수막에 뭐 실입주금 천만 원만 있으면은 뭐 살 수 있다라고 써져 있는데, 어, 그 제가 잘 몰라서.
예. 예. 네. 아, 그거는 이제 그렇게 해서 들어가신 분들도 있어요.
예, 네,
신용이 조금 뭐 일에서 육 등급까지 그 안에 들어가 계시고, 그다음에 뭐 기대출 없으시고, 원천징수 그런 소득 증빙이 되시거나 이- 이런 게 다 가능하시면은 돼요.
네, 네.
예.
아, 전화를 해본 결과 천만 원으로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룰 수는 있습니다. 단 천만 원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은 전부 대출을 받아서 말이죠. 일단 조건이 기대출이 없어야 하고 신용등급이 일 등급에서 육 등급 사이이면서 원천징수 소득증빙이 가능한 사람이면 담보대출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제가 총 다섯 군데를 연락을 해봤는데 이상하게도 한 곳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네 곳에서는 물어보지도 않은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을 동일하게 했습니다.
직접 사시는 거 아니면은 전세보증금 끼고 구매하는 방법을 많이 써요. 요새 전세 구하는 분들 대출이 전세보증금이 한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나와가지고 세입자 구하는 것도 어렵지 않아요. 뭐 일종의 투자죠.
전화를 끝내고 통화 내용을 알아보니 제가 구매할 집에 미리 세입자를 구하고 세입자의 전세보증금을 포함해 집을 매매하는 갭 투자라는 것이었습니다. 요즘 전세대출 승인이 잘 되다 보니까 빌라 투자자는 세입자에게 매매 시세와 근접한 전세 계약을 체결하고 전세보증금과 초기자금 천만 원으로 투자자는 빌라를 매입하는 방식이었어요. 전세자금 대출로 투자자, 세입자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거래가 가능해지는 거죠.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꼼수 같다는 생각이 들어 공인중개사에게 이 부분을 물어봤습니다.
갭 투자를 이제 그런 거를 찾아서 찾아서 많이 하시는데 지금은 이제 많이들 저기 뭐냐 법이 좀 바뀌어가지고 그런 쪽으로 좀 많이 벗어나서 안 하더라고요, 요즘은.
공인중개사께서 해주신 말씀을 요약하자면 예전에는 갭 투자가 성행을 했고 실제로 돈을 버신 분들도 많았지만 요즘에는 미리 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경기 침체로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잘 하지 않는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상담 중에 이런 생각이 났었어요. 갭 투자로 인해서 세입자들이 피해를 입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 이 부분도 물어봤습니다. 세입자가 이제 좀 위험한 그런 상황도 좀 있지 않을까요?
아, 그렇죠. 여기 이 동네 시세가 이억이었 이억이었어요, 매매가가.
네.
근데 이게 갑자기 이제 급락을 해가지고 그 동네에 이 땅값이 좀 폭락을 했어요. 그러면 이 매매가는 당연히 떨어지겠죠.
음.
건축비가 있다 해도 어느 정도는 떨어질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전세 가격에, 전세 가격이 그 밑으로 떨어져 있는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현재 주인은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걸 빼주는 것보다 그냥 주는 게 나, 나을 상황이 생긴 거예요.
음.
그러면 아까처럼 얘기한 것처럼 또 분쟁이 생기는 거죠. 전 매매가하고 전세 금액하고 차이가 얼마 안 나면 위험한 겁니다.
집값이 떨어져 전세보증금을 돌려주지 않으려고 하는 집주인을 만나서 발만 동동 굴리는 상황이 발생할까봐 참으로 아찔합니다. 이러한 전세대출 관행이 바로잡히지 않으면 문제가 심각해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오늘의 결론! 거리 현수막에 걸려있는 내 집 마련의 꿈, 모두 허황된 꿈이다. 갭 투자는 리스크가 클 수 있기 때문에 집주인, 세입자에게 전부 피해가 갈 수 있다. 열심히 돈 모아서 정당하게 집을 사자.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유익했다고 생각이 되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 내일도 기쁜 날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디였습니다.